알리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꿀템들로 가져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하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오늘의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너저분한 케이블을 그대로 두지 마세요. 개폐식 케이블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차량용 개폐식 케이블처럼 공간 정리와 활용도가 아주 높은 Baseus의 3-in-1 개폐식 케이블 제품으로 3개의 장치를 동시에 충전 가능한데요. 최대 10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A타입과 C타입 그리고 마이크로 타입 모두 지원해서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블루투스 이어폰 등 대부분의 전자기기들과 호환되네요. 하단 부분에는 스티커가 있어서 원하는 장소에 부착 후 고정해두기에도 좋고 휴대하면서 사용하고 싶다면 부착하지 않고 가방에 넣고 다니셔도 됩니다. 게다가 360도 회전하는 구조라 방향에 따라 돌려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케이블이 꺾이지 않아서 좋고 최대 1.7m까지 늘어나는 케이블 길이가 장점이며 색상은 블랙, 퍼플, 화이트 세 종류가 있습니다. 현재는 퍼플과 화이트 제품은 품절 상태라 블랙 외의 색상을 노리시는 분을 위해 유사한 다른 색상의 Baseus 개폐식 충전 케이블 제품 링크도 첨부해두었으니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Baseus의 또 다른 꿀템을 가져왔습니다. 작고 귀엽게 생긴 초미니 제품으로 노트북이나 키보드에 받쳐두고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지지대입니다. 무려 누적 5,000개 이상 판매되었고 평점도 4.9점으로 만점에 가까운 만족도를 보여주는데요. 노트북의 경우 장시간 사용할 경우 발열이 꼭 따라오기 때문에 발열을 해소해줄 수 있도록 하단에 공간을 두는 게 좋은데 지지대를 통해 공기순환을 도와주고 5mm의 울트라 씬 디자인으로 컴팩트해서 보관하기에도 좋으면서 미관상 깔끔하네요. 무엇보다 지지대를 통해 각도를 조절해서 시야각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거북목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고 최대 10kg까지의 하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버텨주는데요. 색상은 그레이와 실버 두 종류가 있으니 노트북이나 키보드에 부착 시 디자인을 고려해서 선택해보세요. 저처럼 샤워기 헤드 교체를 알아보는 중이시라면 관심 가져볼 만한 가성비 고압 샤워기 헤드를 소개드립니다. 프로펠러형 고압 샤워기 헤드로 투명 외관을 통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걸 한눈에 확인 가능한데요. 혁신적인 마이크로 노즐 기술로 구멍을 작고 조밀하게 만들어서 물의 흐름 속도를 증가시켜 수압을 강하게 만드는 원리로 샤워기 헤드의 경우 360도 회전 가능한 형태라 힘들게 본체까지 돌려가면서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자체적인 on/off 스위치가 있어서 물을 낭비하지 않고 편하게 조절할 수 있네요.
게다가 교체 가능한 필터가 내장되어 여과된 깨끗한 물로 씻을 수 있어서 예민한 피부의 아이들을 씻길 때 좀 더 안심이 되는데요. 필터의 경우 사용 상태에 따라서 색상으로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적당히 사용하다가 교체 시기가 되면 교체해주면 돼서 관리도 어렵지 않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샤워기 헤드와 비교되는 강한 수압을 확인할 수 있네요. 타입의 경우 색상이나 지원 모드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 여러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타입에 따른 가격 차이가 크지 않으며 10,000원 이하 정도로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으니 여러 타입을 교체해가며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라이딩을 하기 좋은 날씨가 찾아오면서 자전거 라이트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알리에서 쓸만한 자전거 라이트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최소 1200루멘에서 최대 2000루멘의 밝기까지 지원되어 야간 라이딩 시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 최소 5가지의 라이트 모드를 통해 상황에 따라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C타입 케이블을 통해 충전할 수 있고 최대 4800A의 배터리 용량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최소 5시간에서 최대 28시간까지 밝기 설정에 따라 장시간도 사용 가능하네요. 게다가 비오는 날 라이딩에도 문제없도록 IPX6 방수 처리를 지원해서 날씨 걱정 없이 안심하고 라이딩을 즐기시면 됩니다. 손바닥만한 컴팩트한 사이즈에 무게도 180g 내외로 가벼워서 더 좋네요. 타입에 따라서 비상용 라이트까지 제공 중이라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서 비상용 라이트가 없으시다면 포함된 타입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 평점 4.7점에 누적 600개 이상 판매된 인기템이니 관심 있으시면 상세 스펙표를 확인하셔서 신중하게 골라보세요. 요즘 다시 캠핑의 인기가 올라가는 것이 체감되는데요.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캠핑 용품 소개 요청을 하셔서 매번 캠핑 용품을 한두 개 정도는 포함하여 소개드리는데 오늘은 캠핑에 꽂힌 불멍을 위해 활용하기 좋은 접이식 캠핑 화롯대를 가져왔습니다. 간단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 사실상 최강이라 할 수 있는 화롯대로 접었을 때는 얇은 상태로 보관할 수 있고 펼쳤을 때는 대형 사이즈 기준으로 44.5cm by 40cm by 25cm 크기로 제법 넉넉해서 충분한 장작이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캠핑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불멍 후에는 뒷정리가 항상 피곤한데 별도의 카본 플레이트가 있어서 남은 잔여물들을 정리하기 좋고 분리 가능하기 때문에 청소하기에도 쉽네요. 별도의 가방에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 세팅도 10초 내외로 끝나기 때문에 캠린이라도 불멍 세팅이 쉽게 가능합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1000개 이상 판매된 제품으로 마감이 깔끔하고 튼튼하며 저렴한 편이라 가성비에 만족한다는 의견이 많은 제품이니 믿고 선택하셔도 되겠네요.
손톱을 깎을 때 조심히 깎아도 여기저기로 튀어날아가는 손톱 때문에 찾아서 치우느라 힘드셨다면 이 제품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지능형 손톱 정리기로 사방팔방 튀어나가는 손톱들을 안전하게 내부로 쌓아뒀다가 버릴 수 있는 간단하지만 참신한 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충전 방식으로 C타입 케이블을 통해 충전해서 자동으로 편하게 손톱을 깎을 수 있는 구조고, 게다가 손톱을 깎는 용도뿐만 아니라 다듬는 네일 그라인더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자동으로 쉽게 그라인딩으로 다듬을 수 있는데요. 두 가지 스피드를 제공해서 섬세하게 다듬기가 가능하고 360도 돌아가는 구조라 사용이 편해서 좋네요. 소음도 적고 시야 확보를 위한 라이트까지 제공해줘서 불을 꺼두고 손톱을 손질할 일은 없지만 필요하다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손톱 손질이 가능하기 때문에 탑재된 기능에 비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라 휴대하기에도 좋으니 하나쯤 구비해 두신다면 장소에 제한 없이 유용하게 사용하겠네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개수 및 금액에 따른 스토어 할인 쿠폰을 추가 제공 중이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원하는 텍스트를 자유롭게 출력할 수 있는 미니 블루투스 라벨 프린터입니다. 감열 프린팅 방식으로 별도의 잉크가 필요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데요. 감열 프린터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존의 잉크 방식의 프린터와 다르게 별도의 감열지에 열을 가해서 인쇄를 하는 방식으로 열에 반응하는 염료를 함유한 감열지가 필요하고 가열 요소가 인쇄 헤드에 설치되어 원하는 패턴을 인쇄하는 구조입니다. 장점으로는 당연히 잉크 방식보다 빠르면서 효율적이라 영수증이나 라벨 인쇄에 특히 많이 사용되는데요. 한국어 및 영어를 포함한 11개 언어를 지원하고 블루투스 연결 및 마크라이프라는 앱을 통해 원하는 문자나 아이콘 또는 프레임 등 이미지와 텍스트 할 것 없이 굉장히 자유도 높은 출력이 가능하네요. 게다가 물과 기름으로부터 보호되어서 쉽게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주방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데요. 활용하기에 따라 음식을 담은 용기에 유통기한을 적어두거나 서랍장의 용도별 분류를 위한 라벨 및 헷갈리기 쉬워서 위험할 수 있는 약들을 종류에 따라 분류해서 약통에 보관하기에도 좋네요. 배터리 충전 방식으로 용량은 1200A에 iOS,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니 OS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기 색상은 화이트, 그린, 블랙, 그레이 4종류가 있고 감열지 라벨의 경우 화이트, 옐로우, 핑크, 블루 등 다양한 색상과 길이에 따라 구매가 가능하니 꼭 참고해서 함께 선택하세요. 평점도 4.9점으로 구매자들 대부분 만족하는 삶의 질 상승 꿀템이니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의외로 유용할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